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뉴스룸 앵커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들려드릴 소식은 바로 이 시계에 대한 소식이 되겠습니다. 카시오 전자시계 모델명 A158WA-1DF 모델입니다. 원래 이 손석희 사장님 시계는 168 모델이 맞는데 저는 손식혜라서 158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. 잠시 후에 좀 더 가까이서 이 시계에 대해서 알아보면서 기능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. 예, 착용샷과 함께 가까이에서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주요 기능들도 좀 살펴보고요. 예, 시계가 좀 작은 편입니다. 예, 좀 손목이 두꺼우신 분들한테는 조금 귀엽게 느껴질 수 있는, 저는 손목이 원체 얇아가지고 저한테는 거의 딱인 이런 느낌, 예, 받을 수가 있고요. 시계가 잘 가고 있고, 자, 일단 그 버클 형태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요거를 이렇게 딱 열면, 그래서 열고 여기를 이렇게 딱, 예, 걸게 돼 있는 이런 식으로, 예, 여기 바에, 조그만 바에 딱 걸고 닫고, 예, 다시 열고 걸려 있는 걸쇠를 딱 풀면은 그래서 풀리는데, 이 스틸 치고는 굉장히 가볍고 또 얇기 때문에 안 찬 듯한 그런 느낌이 들고 좀 더 부드럽게 손목을 감싸는 또 그런 스타일인 것 같습니다. 이 시계줄 줄일 때는 요건데요. 요거, 예, 여기 보시면은 화살표가 있습니다. 여기 화살표가 딱 보이는데, 여기다가 이제 요런 어떤 도구를 이용해서 여기다 여기 딱 집어넣고 이렇게 지렛대 원리죠. 이렇게 해서 딱 하면 딸깍 하면서 열리고요. 연 다음에 나한테 맞는, 예, 그 지점을 찾아서 옆으로 좌우로 왔다 갔다 하다가 딱 걸리는 부분이 있습니다. 딱 걸릴 때 이제 맞춰서 요거를 다시 내려주면, 이쪽을 꾹 눌러서 내려주면 이렇게 고정이 되는 그런 스타일입니다. 기능은 심플합니다. 예, 일단 시간 12시 기준으로 이제 돼 있고요. 자, 요쪽을 누르면 이제 24시로 바뀌죠. 예. 여기 24시, 예, 표시가 24H라고 이제 표시가 되는 모습을 볼 수 있고, 이제 이게 오후가 되면은 이제 뭐 16시, 뭐 17시 이런 식으로 가겠죠. 예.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딱 눌러주면 PM이라고 이렇게 바뀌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위에 Tuesday, 오늘 화요일이라 TU라고 써 있고요. 그 다음에 그 옆에 이제 날짜, 오늘 10월 6일이죠. 6, 월은 표시가 안 되고 이제 일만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. 시계는 이제 잘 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. 왼쪽 하단 요거 이제 모드 버튼인데 한번 누르면 알람, 설정을 할 수 있고, 알람은 요걸로, 요 위에가 라이트 겸 변경을 할 때, 이렇게 해주는, 그래서 깜빡일 때 이렇게, 시간을 정할 수가 있는 그런 스타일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한 번 더 누르면 이제 뭐 분을 또 조정을 할 수가 있는, 그래서 이런 식으로 꾹 누르면 이제 쭉 올라가겠죠. 그래서 30분에 알람을 했다. 그러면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알람 하면 그 PM 위에 뭔가 표시가 또 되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알람은 이렇게 돼 있고, 그 다음에 한 번 더 누르면 이제 스톱워치죠. 스톱워치는 요걸로, 오른쪽 하단 버튼으로 스타트, 그 다음에 스톱. 리셋은 마찬가지로 요 라이트 리셋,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. 그리고 나면 이제 시계로 시간으로 돌아오는, 굉장히 심플하고 단순하지만 꼭 필요한 또 기능만 그런 모델 되겠습니다. 이제 뭐 줄은 스테인리스 스틸인데 케이스는 이제 스테인리스 스틸처럼 <laughs> 생겼지만 이게 반짝거리는 게 좀 다르죠. 요거는 이제 레진에다가 크롬 도금을 한 거라고 합니다. 그래서 조금 싸 보일 수 있는데도 실제로 보면은 굉장히 또 싸 보이지 않고, 또 그래서 또 가벼운, 스틸처럼 보이지만 스틸 시계보다는 무척이나 가벼운 그런 시계가 되겠습니다. 반짝반짝하는 모습이 굉장히 괜찮고 멋있고, 문자판 이 그래픽이죠. 글자들도 굉장히 좀 레트로한 느낌을 이렇게 팍팍 풍겨주면서도 나름 그 옛날 모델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봐도 깔끔한 이런 스타일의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. 그래서 아직까지도 이제 남녀노소 구분 없이 패션 시계로 또 정장에도 무난하게 어울리고 캐주얼에도 또 괜찮은 그런 다용도로 이제 데일리 워치라고 하죠. 매일매일 차도 부담 없는 그런 시계가 맞는 것 같습니다. 뭐 간단하게 리뷰 이 정도로 해봤고요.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밑에 링크를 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일명 손석희 시계로 불리는 168 모델은 아니지만 그거랑 거의 흡사한 모양과 디자인의 크기도 거의 비슷한, 딱 하나 차이가 이제 요 그래픽이 조금 틀리고, 그 168 모델은 이 라이트가 보시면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좀 코너에 초록색 불이 이렇게 부분적으로 들어오는 스타일인데, 그 168은 가격이 약간 차이가 나는데 비슷합니다. 근데 전체 문자판 전체에 이제 그 파란불이 들어오는 그 일루미네이터라고 하죠. 그런 스타일의 그게 조금 다르고, 그 외에는 뭐 거의 흡사한, 요 158 모델이 조금 더 레트로적인 감성이나 좀 깔끔한 느낌이 좀 더 나는 그런 스타일이어서 제가 고심 끝에 요 모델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. 줄질하기도 또 이렇게 용이하게끔 돼 있는 요 스틸 시계줄 뭐 나쁘지 않지만은 이게 좀 실증이 났을 때 가죽줄 같은 거 혹은 나토밴드로 또 교체를 하실 수가 있는 그런 시계가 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좀 꼭 좀 부탁드리고요. 아직도 멀었습니다. 오늘 손석희 시계 리뷰 여기까지였습니다. 잭디자인랩 잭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.